식량의 자급자족이 가능한 나라 몇 군데나 될까요? Self-sufficient countries in the world. 50위권을 알아볼 텐데요. 1위, 7가지 항목 중에 모든 식료품을 자급자족할 수 있는 거는 한 나라밖에 없네요. 가이아나. 저쪽 아프리카 쪽에 있는 작은 나라인데요. 가이아나가 100%. 그리고 베트남과 중국, 야, 7개의 항목 중에 6개가 다 자급자족이 가능하고 낙농품만 안 된다고 하네요. 야, 이걸 보다 보니까 이게 명확한데요. 아시아 국가 같은 경우는 낙농품이 부족하고 다른 건 다 되는데 유럽 국가의 경우에는 또 과일이나 채소, 야채가 또 안 되네요. 야, 뭐 이러니까는 뭐 다 같이 뭐 무역을 제대로 해야 살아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 미국도 다른 거 뭐 다 되는데 안 되는 게 야채, fish, vegetable 요거는 미국도 안 된다라고 합니다. 그래, 그런데 무슨 뭐 관세를 매기고 그러려고 그래.